네, 안녕하세요. 라이프빌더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백스짐 고잔점에서 등 운동 진행할 거고요. 제 등 운동의 생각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최근 1, 2년 사이에 제가 등을 바라보는 생각과 시야가 좀 달라졌는데, 예전에는 제이 커틀러 선수 같이 좀 등의 두께감과 너비감은 좋은데 대형근이나 광배근의 디테일, 좀 근육의 쪼개짐이 부족한 그런 등을 별로 안 좋아하고, 요즘에 classic physique 브레온 선수 같이 근육이 잘 쪼개지는 그런 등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등 운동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몸의 포지션을 뒤로 살짝 신전시켜 놓은 상태에서 수축감이 강하게 느껴지는 운동을 좋아했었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이 이건데,
그대로 다시 한번 찍고 가만히 있어.
확실히 근육 분리도는 좋은데 그에 반해서 흉추를 굴곡시킨 상태에서 트레이닝하는 비중이 적고 승모근에 대한 트레이닝 비중이 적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등이 좀 납작하고 넓게 옆으로 벌어져 있지 못하죠. 그래서 예전에 별로라 생각했던 제이 커틀러 선수의 등 훈련을 찾아보다 보니까 등 훈련 첫 번째 훈련과 두 번째 훈련으로 승모근 운동을 먼저 하는 걸 보고, 저는 여태껏 등 운동을 할 때 항상 찍어 누르고 뒤로 젖히는 것만 생각하고 광배근 운동을 먼저 하고 승모근 운동은 마무리 보조 운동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그와 정반대로 하는 걸 보고 아, 저렇게 트레이닝을 하니까 승모근이 입체적으로 발달을 하는 거고, 승모근이 그렇게 크고 볼륨감 있고 넓으니까 등 전체가 두껍고 넓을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나이에 근육량이 더 늘거나 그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트레이닝 스타일을 싹 다 바꿔봤을 때 내 근육 모양이 어떻게 바뀔까, 이건 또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또 보디빌딩의 매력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제이 커틀러 형님 스타일을 살짝 응용한 방법으로 오늘 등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덤벨 shrug이고요. 먼저 shrug 동작을 선행해주면 확실히 이후에 등 상부 쪽 포커스로 해주는 로우 계열 운동을 할 때 등 상부에 반응이 좋고요. 그 후에 풀업 동작 같은 견갑의 상하방 회전 움직임을 해줄 때도 승모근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움직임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상부 승모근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동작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좀 이 근육을 예열시키는데 조금 반응이 더뎌서 이건 피라미드 세트로 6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Kelso shrug이고요. 중간 승모근의 활성화 목적도 있고요. 견갑의 움직임을 더 크게 확보시켜서 등의 너비를 발달시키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운동이라 생각해서 제가 꼭 해주는 운동입니다. 하실 때 포인트는 견갑 외에 어떤 관절도 쓰시면 안 되고요. 으쓱하고 내려놓으실 때 그냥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일부러 지그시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Kelso shrug는 딱 3세트 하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운동은 Smith machine barbell row입니다. 보시면 등 상부 쪽을 타겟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상체의 각을 좀 높게 세운 상태에서 그립을 살짝 넓게 잡고 동작을 했고요. 자, 그리고 프리 웨이트로 하면 아무래도 동작 내내 바벨의 수직 궤적을 유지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수직 궤적에 신경 안 써도 되는 스미스 머신을 사용했고요. 이건 앞서 Kelso shrug로 중간 승모근이랑 등 상부 부위를 활성화시켜 놓은 상태여서 바로 본세트 3세트만 진행했습니다. 자, 네 번째 운동은 seated cable row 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상완을 지그시 누르고 상완을 뒤로 신전시키면서 광배근을 타켓으로 하는 형태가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상완을 바깥으로 벌려서 수평 궤적을 유지해서 승모근이 메인으로 저항을 받으면서 대원근과 광배근은 서브가 될 수 있도록 동작을 진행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운동은 몸의 각도와 당기는 상완의 각도를 약간 하이 로우와 비슷하게 만들어서 인버티드 로우를 진행했고요. 맨몸 운동이기 때문에 중량에 대한 스트레스 값보다는 짧은 가동 범위와 많은 반복 횟수로 마지막으로 등 상부에 최대한 혈액을 펌핑시키는 것에 목적을 두고 동작을 진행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등 운동 weight machine pull-up이고요. 체간부의 긴장 유지해서 확실하게 중립 포지션 만들어 놓고 견갑의 상하방 회전 움직임만 크게 만들어서 광배근을 타겟으로 진행했고요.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내려가실 때 그냥 내려가지 마시고 호흡을 깊게 내뱉으면서 어시스트 패드를 꾹 눌러주시고 그렇게 최대 신장을 잡아놓으신 상태에서 방향을 바꿔주시면 훨씬 더 길고 깊은 자극이 느껴지실 겁니다. 자, 오늘 등 운동은 다 끝났고요. 이 오버헤드 프레스는 마지막에 풀업으로 견갑의 상하방 회전 움직임을 활성화시켜 놓은 상태에서 해주면 동작도 되게 편하고 편하게 나오고 어깨의 반응도 좋거든요. 그래서 원래 계획은 없던 건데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3세트만. 자, 오늘 이렇게 등 운동 6가지 다 진행해봤고요. 중요한 건 우리가 근육을 발달시키려고 근력 운동을 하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트레이닝을 접근할 때 너무 근육으로만 생각하고 접근하면 자칫 시야가 좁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보단 움직임 그 자체에 포커스를 두고 근육은 그런 움직임을 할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면서 트레이닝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운동의 수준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고 보는 시야가 훨씬 더 넓어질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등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